나도 신천지는 이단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당신네들은 사이비 종교다. 반국가단체고 불법단체다.
근본적으로 이만희가 어떤 인간인가? 신천지의 뿌리가 뭔가? 한 달도 안 돼서 이것들을 다 조사하면서 내린 결론이, 아, 이 종교 사기구나. 종교 사기.
명확한 근거 없이 반국가단체, 불법단체, 종교 사기 등으로 단정짓고 개인과 단체의 명예를 훼손하였다. 두 사람의 발언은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이십 조와 제삼십이 조에 위배된다. 신천지는 전 세계에 십육만 명 이상의 교인이 있는 종교단체다. 신천지는 성경을 중심으로 경서에 담긴 참뜻을 가르치고 종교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를 가르치고 있다. 신천지가 펼치는 봉사활동은 지역사회의 인정을 받고 있으며 총회장의 평화운동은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다. 대다수의 신천지 교인들은 학업에 매진하고 직장 생활을 유지하면서 삶을 영위하고 있다. 기존 신앙세계에서도 성직자의 길로 들어선 사람들은 신념에 따라 학업과 직장을 정리하고 맡은 직분을 다하는 것처럼 일부 신천지 교인들도 마찬가지 입장에 있다.
열두 지파 영에다가 새 언약으로 약속한 예수의 피와 살을 묶는 새 노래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두 지파 영에다가 새 언약으로 약속한 예수의 피와 살을 묶는 새 노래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유전입니다. 이 유전이 목사 신학 공부하고 수료하고 목사 안수 받아야 목사가 되고 축도할 수 있다, 설교할 수 있다. 예수님과 예수 제자가 신학교 다니고 신학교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구약 선지자들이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만약에 오늘날 이 사람들의 유전이 정통이라 할 것 같으면은 왜 예수나 구약 선지자들이 사입인데 사입이야 전한 이 성경 말씀을 왜 이용하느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씨비에스는 자료 화면의 출처를 잘못 명시하였다. 설교 화면의 저작권은 신천지에 있으므로 이는 방송법 십오 조 일 항을 위반한 것이다. 또한 신천지 총회장의 설교를 왜곡 편집하여 신천지가 마치 예수님, 구약 선지자들, 성경을 부인하는 반기독교적 사교 집단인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었다.
씨비에스에서 도용한 말씀은 이천칠 년 유월 육일 설교 일부분으로 사람의 유전과 하나님의 계명에 관한 설명이었다. 설교의 본래 의도는 이렇다. 기성교회에서 목회를 하려면 신학교를 나오고 목사 안수를 받아야만 가능하다고 정해놓았는데, 이러한 정통의 기준은 마치 바리새인이 지키던 장로들의 유전과 같은 맥락이다. 예수와 제자들, 구약 선지자들도 신학교를 나오지 않고 목사 안수도 받지 않았으니 교계에서 정한 기준대로라면 사이비 이단이 되는 것이다. 그런데 왜 그들이 기록한 성경을 인용하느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앞뒤가 맞지 않는 기성교회 목사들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한 내용임을 알 수 있다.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그들에 대한 관찰 보고서를 준비하기 시작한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 여름. 우리는 상담소에 모두 여덟 대의 카메라를 설치하고 약 육 개월 동안 상담 진행 과정을 면밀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상담은 한 사람당 보통 이 주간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씨비에스는 피촬영자의 동의 없이 이루어진 비밀 취재 내용을 방영했을 뿐 아니라 이단 상담소에 온 사람만을 대상으로 하여 공정성, 객관성을 상실해 방송법의 여러 조항을 위반했다. 씨비에스의 관찰 보고서는 신천지 교인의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사례를 가지고 마치 신천지 전체 모습인 것처럼 확대 해석하고 매도하는 오류를 범했다. 또한 이천 시간 동안 이백 명을 관찰했다고 했으면서 일부에는 고작 효은 한 명의 이야기만 다루어 공정성, 객관성, 신뢰성을 잃었다. 일부 제목인 계시록과 상담소에서 효은과 논쟁을 벌였던 내용의 상관관계 또한 보이지 않는다.